자연수의 나눗셈을 이용한 소수 나누기 자연수. 단위를 바꾸어 계산하기. 1. 센티미터를 단위를 밀리미터 단위로 바꾸어 소수를 자연수로 나타내. 1cm는 10mm이므로 39.6cm는 396mm야. 2. 자연수의 나눗셈을 이용하면 396 나누기 3은 132야. 3. 한 명이 가질 수 있는 끈의 길이는 132mm는 13.2cm야. 나누는 수가 같은 나눗셈에서 나누어지는 수와 몫의 관계. 1. 나누어지는 수가 10분의 1배가 되면 몫도 10분의 1배가 돼. 몫의 소수점이 왼쪽으로 한 칸 이동해. 2. 나누어지는 몫 수가 100분의 1배가 되면 몫도 100분의 1배가 돼. 몫의 소수점이 왼쪽으로 두 칸 이동해.